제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아니, 약간의 거부감마저도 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인공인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의 인격을 도무지 받아들이기가 힘이 듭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선지자를 조금 놀렸다고 이 선지자가 이 어린아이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는 게 조금 이해가 되세요? 그냥 어른이 어린아이 좀 놀리면 따끔하게 그냥 뭐라 하면 되지, 여호와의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저주를 한다는 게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사 선지자는 구약에서 가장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위대한 선지자를, 이 인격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는지요? 우리 한번 본문 23절 24절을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여러분, 이 말씀이 조금 불편하진 않으십니까? 그런데 저를 더욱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입니다. 선지자야 뭐 사람이니까 미성숙하다 할지라도 이 선지자의 저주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에게 힘을 실어주시면서 진짜 어린아이 42명을 죽이신 거예요. 곰을 보내서 찢어 죽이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초대교회의 위대한 교부들과 오늘날의 신학자들 역시도 이 본문을 해석하기가 대단히 난해하였습니다. 6세기의 유명한 초대교부 아를의 카리사리우스는 그냥 이렇게 그냥 불투명하게 해석을 하고 넘어갔어요. 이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심판을 유비적으로 나타냈다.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갔어요. 해석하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20세기에 들어와서도 이 본문에 대해서 여러 논란이 있었는데 신학자 존스는 오늘 성경 말씀 의도 자체가 불분명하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겁니다. 왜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이게? 이해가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또 유명한 신학자 홉스 역시도 신학적으로는 이해가 되는데 윤리적으로나 도덕적 차원으로서는 이건 성경에 기록되어서는 안 되었다, 이렇게 주해를 했어요.
그리고 신학자 그레이 역시도 예언 전성의 격을 떨어뜨리는 이야기라고 주해를 했습니다. 이 말은 한마디로 성경에 기록되어서는 안 되는 내용이 왜 기록되었지? 이 말 뜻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오늘 본문이 여러분들 왜 기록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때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받아들이기 대단히 송구하지만 우리의 얕은 이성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해가 안 되고 받아들이기 힘든 정도가 아니라 아예 거부감마저도 듭니다. 아니, 어린아이가 장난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지. 대머리라고 놀렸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선지자에게 힘을 실어주시면서 암곰을 보내 어린아이 42명을 찢어 죽여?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대단히 송구하지만 이러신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편협하고 잔인하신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가 그분을 헌신하고 따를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본문을 접할 때 당혹스럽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처사가 이해가 되십니까? 아무리 선지자에게 힘을 실어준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어린아이를 잔혹하게 이렇게 죽이실 수가 있는 걸까요? 도대체 사랑의 하나님께서 장난 조금 친 아이들을 죽이셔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오늘 이 혼란스러운 성경을 이해하기 위하여서 먼저 확인해야 할 단어가 하나 있어요. 바로 오늘 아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나아르입니다. 이 나아르는 히브리어로 아이들이라고 오늘 번역이 되었지만은 이 나아르는 아이들만이 아니라 성인 청년을 지칭할 때도 똑같이 기록된 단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2장 6절에 보면은 생후 갓 태어난 모세를 향하여서 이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6절입니다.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여기에 히브리어 단어, 오늘 본문에 사용된 똑같은 어린아이라는 아이라는 단어 나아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아르가 똑같이 청년을 지칭할 때도 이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사무엘하 14장 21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그렇습니다. 똑같은 단어가 청년을 향하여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약간의 번역의 오류입니다. 여러분, 이 전후 문맥을 봐서라도 이 본문의 단어는 어린이란 아이들의 뜻이 아니고 청년이라는 단어입니다.
오히려 청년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정확한 해석입니다. 그리고 24절에서도 어린이, 아이뿐만 아니고 어리다라는 이 헬라어 히브리어 엘라딤 역시도 어리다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되지만은 이 주니어를 나타낼 때, 시니어와 구분하는 주니어를 나타낼 때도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은 이 단어를 사용을 해요. 우리 한번 열왕기상 12장 8절을 함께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여러분, 여기서 어리다는 것은 어리다는 뜻이 아닙니다. 신하가 어찌 어릴 수가 있겠어요? 이 노년의 신하가 있고 시니어가 있고 어린 신하들, 이제 갓 신하가 된 시니어가 있습니다. 이 주니어가 있습니다. 주니어와 시니어를 구분할 때 이 어리다는 히브리어 단어, 이 엘라딤을 구분을 하거든요. 이 나르라는 단어를 구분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정확하게 해석을 하면 이 어린 아이가 아니고 성인 청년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문제는 있습니다. 여러분, 성인 청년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대머리라 욕한다고 그걸 찢어 죽여야 되겠습니까? 그래도 돼요. 저만 이상한 건가요? 저는 이 본문을 접할 때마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성인 청년이라고, 그리고 선지자를 놀렸다고 하나님 찢어 죽이셔야 되나? 그건 아니잖아요. 아무리 성인이라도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또 오늘 정확하게 이 하나님이 주신 기록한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두 번째 우리가 유념해야 할 단어가 대머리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 대머리라고 해서 혹시나 이렇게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나오다 보니까 또 이렇게, 제가 좀 <laughs> 또 어떻게 받아들일지 몰라서 좀 당혹스러운데, 이 대머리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또 중요한 맹점입니다. 여러분, 우리 문화에서는 이 개념이 조금 틀려요. 오늘 성경을 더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왜 청년들이 대머리로 놀렸는지 그 숨은 의도가 뭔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머리카락과 대머리, 털에 대한 상징은 우리가 생각하는 의미와 완전히 다릅니다. 유대인들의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우리 한번 오늘 본문, 이 청년들이 놀렸던 이 본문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2장 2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한지라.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이 털은, 이 대머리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하는 게 털입니다.
이 남자의 매력과 사나이다움을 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외적 증거로 보여주는 게 이게 무성한 틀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 혹시 중동이나 이 유대인들이 속한 중동 지역이나 북아프리카에 가면은 이 셈족, 아랍계 계통들이 젊은 소년인데도 청년들인데도 수염을 덥수룩하게 기르는 거 보셨어요? 안 보셨구나. 그래서 제가 PPT를 <laughs> 준비했습니다. 우리 한번 PPT를 보실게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젊은 소년이라도 기를 수만 있으면 수염을 기르려고 합니다. 청년들인데도, 이제 갓 결혼한 청년들인데도 수염을 기릅니다. 그네들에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수염이 남자다움을, 이 남자의 매력을 상징하는 상징이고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김태성 집사님 털이 좀 많으세요? 별로 없으세요? 그럼 안 되겠구나. 우리 김창건 집사님 어때요? 민지 집사님 우리 남편 털이 많아요? 없어요? 우리 성도님들 털 많으신 분들 계세요? 좀 자부심을 느낍니까? 남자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은지자매, 준수 형제는 어때? 남편은 털이 많아요? 아, 본인보다 없다 그래요. <laughs> 여러분들, 민지야, 남자가 털이 많으면 매력적이야? 아니야. 그렇죠. 이 우리 문화는 달라요. 우리 문화는 다른데 여러분, 아랍이나 유대인들의 문화에서는 털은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합니다. 남성다움을 상징을 하고 매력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이 지금 오늘 청년들이 대머리라고 놀리는 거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의 통로라고 여겨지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인 틀도 없는 대머리야? 네가 선지자의 자격이 있느냐는 겁니다. 꺼지라는 겁니다. 너는 꺼져. 선지자의 자격도 없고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낼 선지자가 가장 기본적인 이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의 상징인 틀도 없으면서 네가 선지자라고? 최고의 결격 사유가 아니야? 아킬레스건이 이거 아니야? 근데 네가 선지자 노릇을 한다고? 꺼지라. 너 같은 게 무슨 선지자야? 근데 PPT 내려주셔도 됩니다. 꺼지라. 이게 지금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엘리사는 처음 사역을 시작을 해요. 이 불병과 불말을 탔던 엘리야가 승천을 하고 난 다음에 엘리사가 다음에 엘리야를 대신하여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 노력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가 처음 발걸음을 내디뎠던 곳에서 여러분, 청년들이 엘리사를 향해서 네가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아이고, 웃긴 소리 하지 마라. 네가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낼 네가 하나님의 축복은커녕 결격 사유가 이렇게 많은데 네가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낼 수 있다고? 꺼지라. 이 말이 지금 대머리여 올라가라 올라가라는 뜻입니다. 꺼져라 꺼져라. 너의 스승 엘리야가 올라간 것처럼 너도 올라가서 꺼져버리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의 핵심 주제는 선지자에 대한 모욕과 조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겉으로 우리가 보기에는 이 선지자가 아킬레스건입니다. 결격 사유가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목사가 하나님의 축복을 선언하는 목사가 맨날 아파서 골골거리고 막 암에 걸리고 강단에 서지도 못하고 이러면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시겠어요? 야, 네가 하나님의 축복을 빌어준다는 네가 자격이 있느냐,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이 안 든다시는 거죠. 근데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이 본문이 그렇다는 거예요. 무슨 자격으로 네가 하나님의 선지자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외적으로는 가장 결격 사유가 많았지만 이 엘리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힘을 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엘리야의 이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 한번 오늘 본문 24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며 곧 수풀에서 앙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여러분, 그래도 저는 불편합니다. 이 본문을 읽을 때 아무리 힘을 실어준다 손치더라도 그렇다고, 여러분, 그렇다고 하나님이 함부로 이 놀리는 청년들을 대머리라 했다고, 이 너가 선지자 자격이 없느냐고 조롱했다고 꺼지라고 했다고, 여러분 그걸 죽여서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따를 이유가 있을까요? 여러분, 여기에 또 다른 비밀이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어린아이들로 표현한 청년들은 엘리사에게 제일 먼저 한 말은 모욕하는 것은 대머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없는 것이 꺼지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올라가라고 합니다. 이 올라가라는 단어 히브리어는 구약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이 단어 올라갈 때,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갈 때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너가 하나님의 선지자이면서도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도 없는 것이 꺼지고 지금은 바알의 성전으로 올라가라. 하나님 대신 우리가 섬기는 바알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섬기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베델은 지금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베델은 바로 바알 선지자 송아지의 우상이 있는 가장 중심지인 예배하는 장소, 우상 숭배의 중심지가 이 바로 베델이었고, 이 베델에 대표하는 수많은 청년들이 지금 엘리사에게 나와서 엘리사를 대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를 종합할 때에 베델의 청년들은 이곳에서 당장 꺼져 산당에 나가서 하나님 대신 우리가 섬기는 바알을 섬기라는 의미의 조롱이었고, 엘리사만 조롱하는 것이 아니고 엘리사를 보내신 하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엘리사를 조롱한 청년들은 이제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조롱함을 넘어서 엘리사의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처음 사역을 시작하는 엘리사에게도 힘을 실어주지만 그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을 대적하는 우상 숭배자들을 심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베델은, 이 베델에서 청년들이 엘리사를 조롱한 것은 역사적으로 볼 때도 우상 숭배가 뿌리가 너무나 깊습니다. 여로보암 왕은 오늘 이 청년들이 있는 베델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하며 하나님을 조롱하고 대적을 하였어요. 우리 열왕기상 12장 28절에서 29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계획하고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그렇습니다. 이 베델이 옛적부터 우상 숭배의 뿌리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하나님을 대적하였던 왕이 아합 왕입니다. 그 아합 왕이 이 베델을 중심으로 금송아지를 세우고 하나님께 예배하러 남유다로 내려가는 모든 백성들을 우상 숭배제에 빠뜨렸던 곳이 이 베델입니다. 우리 한번 열왕기상 12장 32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오해하지 말 것은 이 베델의 청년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바알을 섬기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모욕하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욕하고 대적하였던 우상숭배자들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하나님을 대적한 청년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였고, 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는 힘을 실어주시면서 그 우상 숭배자들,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들을 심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두 마리의 암곰이 나와 42명을 죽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관점에서 보면은 여러분, 야생 짐승은 주로 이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레위기의 관점입니다. 우리 한번 레위기 26장 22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그렇습니다. 이 곰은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야생동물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정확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해되지 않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단지 항상 이 본문을 선지자의 저주에만 집중을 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시작은 선지자의 축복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본문, 이해되지 않는 본문을 접할 때에 이것이 축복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혹시 한번 기억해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에 앞서서 선지자를 세우시고 보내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를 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교회에 하나님께서 사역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어쩌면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제가 여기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에 대해서 어떠한 성경적인 이해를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사역자를 세우시고 굳이 사역자를 세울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는 훌륭한 장로님들도 많으시고 훌륭한 중직자들도 많으신데 왜 우리 교회 바깥에서 사역자들을 세우시고 이들을 교회에다가 보내실까요? 여러분들은 교역자에 대해서 어떠한 이미지를 가지고 계십니까? 어떠한 성경적인 이해를 가지고 계십니까? 엘리사 선지자는 엘리야 뒤를 이어 제일 먼저 한 일은 바알 숭배자들과 전쟁을 벌이는 일들입니다. 그가 해야 할 일은 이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보여주는 능력의 통로로 오늘 사용이 되었습니다. 오늘 엘리사가 보여준 곰이 찢어 죽인 저주는 단연코 하나님의 저주이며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역의 통로였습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보내시고 세우시고 사역자들 보내시고 세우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엘리야의 입술의 저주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고 엘리사의 입술의 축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생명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사역자들에 대해서, 이 말씀의 사역자들에 대해서 어떤 선입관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선지자를 통한 저주와 심판의 기록에 앞서서 그 전에 먼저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축복과 생명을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한번 오늘 본문 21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여러분 오늘 두 지명이 붙어있는 지명이 나옵니다. 여리고와 베델입니다.
여러분, 여리고는 600년 전에 오늘 이 엘리사의 사역 앞서서 600년 전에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실 때에 가장 힘든 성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하늘에 닿았을 정도로 이 여리고성은 웅장한 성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를 7바퀴를 돌고 나팔을 불면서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이 그 성을 무너셨어요. 그때 여호수아가 이런 선포를 합니다. 앞으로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다 저주를 받고 그의 후손들은 씨가 마를 것이며 이 여리고성 가까이에 살거나 안에 들어가 사는 자는 모든 수산물이 다 말라 비틀어질 것이다. 600년 동안 지금 오늘 본문에 여러분들 이 여리고성 가까이 살던 사람, 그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곡식만 심으면은 여러분 곡식이 떨어지고 말라버리고 우리의 후손들이 며느리들이 출산을 못합니다. 유산이 되고. 여러분 왜 그렇겠습니까? 바로 여호수아의 저주가 600년 동안 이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엘리사의 축복을 통하여 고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소금 뿌렸다고 그 물이 고쳐지고 이 떨어지는 열매들이 안 떨어지고 이 유산을 하는 며느리들이 유산을 안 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엘리사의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 2장 19절 22절에서 여리고 사람들은 나쁜 물로 인하여서 소산을 얻지 못합니다. 아이들이 유산을 합니다. 저주와 심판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를 통하여서, 그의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 저주를 끊고 생명을 이어가십니다. 오늘 본문 19절과 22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물론 중간에 이 엘리사가 소금을 뿌리는 상황이 나옵니다. 여러분, 소금 뿌렸다고 그 물이 고쳐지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지만은 여러분, 엘리사가 한 행동이 우리가 보기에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상식적으로 맞지 않지만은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저주와 심판, 축복과 생명을 하나님께서 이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리고 주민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엘리사의 요구에 끝까지 순종합니다. 여리고 주민들은 물의 근원인 샘이 있는 곳에 소금을 뿌리겠다며 소금을 가져오라는 이 선지자의 말이 상식적으로 맞지 않아요. 제가 목사라도 이게 뭐 신학적으로 무슨 의미가 있고 쉽게 소금 뿌린다고 그러면 이전에 뿌린 소금은 뭐 무슨 능력이 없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에 반해서 여러분, 베델의 젊은이들은 그 반대의 역할을 합니다. 결국은 이 엘리사를 통하여서 생명과 축복이, 엘리사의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저주와 심판을 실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할 때에 조금 염려가 되었어요. 제가 이런 설교를 잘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목사다 보니까 사역자에 대한 설교를 잘 안 해요. 그런데 제가 한 근 5년 만에 이런 설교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교역자나 사역자를 어떻게 인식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목사를 고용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어제 우리 시찰의 요 옆에 보면은 이제 주사랑 교회가 있는데, 제가 이제 노예 파송을 받고 이제 오늘 오후에도 그 당회로 가야 됩니다. 제가 이제 협조 당회원으로 가야 되는데, 어제 그 담임 목사님 저희 친구입니다. 근데 계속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 지난주 예배 시간에 이렇게 은퇴 장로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야, 이 싹군 목사야, 이 거짓말쟁이야, 나가라, 내려가라, 이 엘리사한테 했던 이런 게 이제 교회 안에서 있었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 계속 일주일 동안 금식하면서 고민을 했어요. 이걸 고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어제 이제 친구인 저한테 자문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같은 성도가 고소를 하는 거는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지만은 교역자가 그렇다고 고소를 해서 되겠느냐, 그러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이 부분을 조금 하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하고 대화를 하시면서 이렇게 드는 생각이, 이분의 생각이 이 목사님을 고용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목사님을 통해서 흘러가야 할 이 말씀의 능력이나 축복이 흘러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5월부터 계속 그 교회를 협조당회로 노예 파송을 받아서 이제 매달 갑니다. 첫 주마다 가는데 지금 한 3개월 동안 이 계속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성도님들은 반도 안 남고, 이 계속 교회는 예배 드릴 때마다 서로 욕하고 멱살 잡고 이런 일들을 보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 생각은 목사는 고용인이라는 겁니다. 이분 보내고 다른 분을 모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안타까운데 이게 생각이 바뀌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들 저를 고용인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다음에 보면은 4장에도 5장에도 6장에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하여서 이 과부를 고쳐가십니다. 엘리사를 통하여서 잉태를 하지 못하는 수넴 여인의 그 출산을 고쳐가십니다. 그리고 5장 6장에 보면은 이 나아만을 고쳐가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가운데는 항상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보내신 사역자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주와 심판, 축복과 생명의 통로로 세우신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고 계십니까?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보기에 부끄러운 목사님도 있습니다. 자기 사리사욕을 위하여서 공금을 횡령하고 교회 돈을 함부로 유용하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교회를 또 이렇게 부도덕하게 자녀들에게 세습하는 목사님들도 많으세요. 그러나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에 복을 주시기 위하여서, 생명을 잉태하기 위하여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자를 세워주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므로 때로는 우리가 이해되지 않고 이렇게 맞지 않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이 나아만처럼, 수넴 여인처럼, 이 선지자 생도의 과부처럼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축복과 치유, 생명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장전중앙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